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가디언입니다. 오늘은 좀 인트로 약간 <laughs> 좀 길었는데, 좀 특이하죠. 마인크래프트에 스킨 포켓몬 트레이닝복 같은 거 입고서 옆에 포켓몬들이 있는데, 네, 오늘은 포켓몬모드 이번에 4.2. 아니 4.2.1, 2. 맞나요? 잠시만요. 2.4.2일 거예요, 제 기억상. 아닌가요? 네, 4.2.3 버전이네요. 죄송합니다. 눈이 삐었나봐요. 어쨌든 4.2.3 버전으로 업데이트돼서 한번 구경해보려고 했다가 마크에 포켓몬들 넣었는데 안 돼요. 그래서 픽셀몬 런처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픽셀몬 런처로 마인크래프트 키고 나서 여러분한테 업데이트 사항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일단은 모부기를 택했고요. 당연히 메타그로스와 뮤는 테스트하려고 꺼내놨는데 귀찮아서 안 넣었어요. 이렇게 제 퍼스널 컬러인 하늘색을 이렇게 놨었습니다. 일단 이거 버리고, 네, 일단 업데이트 사항이 되게 많아요. 일단은 포켓몬을 찍어서 카메라처럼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또 따로 추가된 게 있는데 자세한 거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일단은 가장 근본적인 아이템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됐고. 잠시만요. 네, 어쨌든 이걸 틀고서 이 카메라랑 필름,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라고 할 수 있죠. 이 세 가지 아이템이 필요한, 예, 이 포켓몬 내에서도 캡처를 가능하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알루미늄 판을 두 개 놓고 쌍으로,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다가 유리판 하나 둔 다음에 충전지 하나 놓고, 그리고 위쪽에 버튼 하나를 누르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완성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 이 정도까지 필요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쫙 쫙 충전지 하나, 그리고 버튼 하나면 이렇게 카메라가 완성됩니다. 카메라가 또 뭐하냐, 사진 찍을 수 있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찍다가, 아, 잠깐만, 모비 어디니? 어디 가니? 야, 일로와. 혹은 이렇게 셀카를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우클릭으로 이렇게 셔터 그거를 볼 수 있다, 풀었다를 그거 반복할 수 있고요. 클릭을 하면 찍어야 하는데 클릭을 아무리 눌러도 찍히지 않아요. 왜? 필름이 없기 때문에. 게임 모드여도 필름이 없으면 찍히지 않더라고요. 네, 먹물 하나, 그리고 종이 하나, redstone 하나면 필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 BGM이 아닌데? 네, 상관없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필름 만들 수 있어요. 이 필름이 얼마나 많냐에 따라서 찍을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해놓게요. 이렇게 해서 65개 위에 뜨죠. 지금 근데 이렇게 아무리 클릭해도 찍히지 않습니다. 왜? 포켓몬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포켓몬 꺼내놓고 그만 이렇게 한 다음에 안녕 모부기 너를 찍겠어 찰칵하면은 이렇게, 잠깐만요. 자, 잠깐만, 이게 아니야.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 거예요. 잠깐만, 왜 팔에 꼈니? 이렇게 보시면은 이걸 액자에 끼울 수 있는데 이렇게 모부기의 포토라고 뜨죠. 여기다 모르로 해가지고 이름을 지은 다음에 할 수 있어요. 일단은 그리고 이거 따로 아이템 프레임이 포켓몬 내에서 증정했습니다. 이 아이템 프레임은 아이템을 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이템 프레임을 4개를 조합하면은 이게 완성됩니다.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조합대를 놓는 걸 깜빡했네. 이렇게 해서 누가 아파하는데 기분 탓인가? 잠깐만. 이렇게 조합하는 게 아니었나? 죽었네. 내 목이 왠지 모르는데. 뭐하다가 뒤졌니 너? 아, 몰라. 일단 들어와. 아, 자동적으로 들어왔네요. 어쨌든 예, 이거 조합법 나중에 찾아서 편집할 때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클릭해가지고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포켓몬이든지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용 메타그로스입니다. 맞다, 메타그로스 퀄리티가 다 달라졌어. 보시면 되게 리얼해졌어요. 이렇게 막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 아, 안녕. 완전 퀄리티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탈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걷는 건 되게 느립니다. 안녕. 이렇게 해서 날 수도 있죠. 나는 모습도 보기가 좀 힘든데 어쨌든 들어와. 네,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아직 뮤의 텍스처는 그대로예요. 근데 곧 바뀐다곤 하네요. 그래도 언제쯤일지는 모르겠어요.
네, 오류 해결됐어요. 결국에 그냥 잘, 뭘 결국에 그냥 잘, 뭐야. 오케이. 약간씩 오류가 있어요. 컴퓨터가 그닥 좋은 게 아니라서. 엄마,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아이템 프레임들도 전부 다 떼어내주고. 모습이 바뀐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일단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메타그로스, 그리고 메타그로스 이렇게 모습이 좀 멋있게 변경됐죠. 기관지 또 있어요. 풀먹니? 오케이. 그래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카메라는 찍었으니까 뭐 따로 보여드릴 건 없고. 아, 맞다! 충전지 만드는 법 안 알려드렸네요. 이거. 이 충전지는 포켓몬한테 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이거는 이렇게 알루미늄 판 좌우로 쫙 깔아놓고 중간에 redstone 넣으면 이렇게 배터리가 됩니다. 한국어로 치면 충전지지만 어쨌든 충전지 아이템은 제가 알기로는 피카츄나 전기 타입 포켓몬을 더 진하게 해줘서 하는 아이템인데 솔직히 잘 쓰지는 않아요. 어쨌든 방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메타그로스의 모습이 바뀌었고요. 또 메탕의 모습도 바뀌었습니다. 메탕, 메타그로스, 그리고 메타톤, 아니, 메타톤은 아닌데, 메타톤은 언더테일에 있는 거고, 일단, 잠시만요. 기브, 잠깐만, 안 되네? 갑자기 안 돼, 왜? 아, 잘못 쳤구나. 그 다음에, 많죠, 포켓몬이? 어디에서, 메탕구, 그래, 메탕구. 메탕구. 그러면은 이렇게 저한테 메탕구가 들어오죠. 이 메탕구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메탕도 꺼내야겠다. 아, 잠깐만. 메탕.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이런 다음에, 뿅! 보세요. 좀 더 퀄리티 있어졌죠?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메탕구입니다. 메탕구 퀄리티로 이렇게 있죠? 애니메이션도 추가됐어요. 이렇게. 막 손 움직이면서. 되게 이뻐졌어요. 업데이트가 되면 될수록 좀 더 퀄리티가 있어지는 것 같아요. 그 사이즈도 커지고, 이렇게 막 팔 왔다 갔다 거리면서 움직이고 되게 귀여워요. 네, 넣고, 그 다음에 우리 메탕, 나라 메탕 안녕. 야, 어디가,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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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아, 뒤통수 말고 앞통수를 보여줘야지.
잠시만요. 오케이. 야, 어디가? 너 내 거야, 임마. 어딜 도망가. 이렇게 보시면은 눈 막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진짜 귀여워요. 야, 부끄럼 타지 말고 날 봐. 어쨌든 이렇게 움직이는 퀄리티가 달라졌습니다. 또 다음이 톱치일 거예요, 제 기억상. 톱치. 어딨니? 아, 나한테 들어왔구나. 잠시만요. PC를 하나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PC가 여기 있을 거예요. 맞다, PC 그거 사진도 좀 달라졌어요. 이런 식으로. 진짜 포켓몬 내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업데이트 소식 약간 또 드릴 게 이거 이외에 나중에는 6세대 포켓몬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것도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예, 외국이 들어가고, 너 들어가고, 너는 버려, 쓰레기. 그 다음에 넣고, 넣고, 그 다음에 톱치가 있죠? 톱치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개복치? 개복치? 나만 잘못 들리니? 아, 귀여워. 개복치? 너 왜 개복치 그러니 계속. 아니, 날 봐. 어머, 렉 걸렸어. 오케이. 계속 개복치 그래. 어디가, 일로와. 경험치라고 하는 거야, 개복치라고 하는 거야, 뭐야. 아, 제발, 너 일로와. 안 나오네, 여기. 아, 제발. 막 입 벌려요. 이렇게 우물우물하기도 하고, 진짜 귀엽긴 귀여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너 들어와. 너 진화가 비브라바일 거야. 아, 잠깐만. 비브라바. 이렇게 비브라바도 있습니다.
Vibrava! Vibrava!
비브라바도 바뀌었어요. 잠깐만, 비브라바, 너 일로 와봐. 여기 풀을, 아, 잠깐만! 오케이.
Bye, brother.
비브라바 이렇게 막 움직이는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아, 짱 귀엽다.
Bye, brother.
오케이. 비브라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브라가 진화가 뭡니까? 뭐죠? 진짜 모르겠네요. 종이 적어놓은 게 여기 있었는데 어디였어? 맞다. 잠깐만, 혜진이? 아니지? 톱치, 그 다음에 비브라바, 다음에 글라이, 아니다, 글라이온이랑 글라이건은 다른 앤데? 잠깐만, 구딘을 꺼내버렸네? 아니, 몰라. 일단 구딘도 보자. 구딘 쓰레기구나. 아, 미안해. 구딘 버리고, 잠시만요. 이제 기억났다. 그래, 플라이곤, 그래. 기억났다. 플라이곤, 플라이곤. 그러면, 네, 플라이곤 나왔죠? 플라이곤이, 아, 이게 아니구나.
Fly.
플라이곤이 완전 모션이 완전 싹 바뀌었어요. 잠깐, 베이리프가 있네? 잠깐만. 베이리프 안녕. 뭐, 넌 필요 없고, 솔직히 말해서.
Flygon.
이렇게 막 펄럭펄럭 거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타면은 또 펄럭펄럭 거려요. 이렇게 해서 펄럭펄럭 거립니다. 되게 모습이 바뀌었는데 되게 예쁘게 바뀌어서 다행이에요 라고 생각해요. 아보크 있네. 안녕, 아보크. 아보크도 바뀌었네요. 지금 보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아보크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깨비들조입니다. 잠시만요. 아, 이게 아닌데? 깨비드릴조 이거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깨비드릴조. 깨비드릴조도 퀄리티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추가돼가지고 이렇게 펄럭펄럭 거립니다. 얘도 탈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펄럭펄럭. 네, 이렇게 탈 수 있고요. 플라이곤 집어넣도록 할게요. 아, 플라이곤이래. 깨비드릴조. 당연히 레쿠자도 바뀌었습니다. 레쿠잔지, 레큐잔지 어쨌든 몰라요. 일단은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쿠자 말 거예요. 맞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뿅, 뿅. 렐쿠자 이렇게 따리 튼 모습으로 있다가 또 움직일 때는 바뀌죠. 움직여봐라. 움직이라고. 얘 입 벌리고요. 이렇게 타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펄럭펄럭거려요. 막 뭐냐, 뱀깃발 그런 것처럼. 뱀깃발 마냥. 뭐야, 찌로코냐 저거? 어쨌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된 건 아니지만 모습이 바뀐 포켓몬이 있습니다. 토게키스. 토게키스 뿅. 이렇게 한 다음에 뿅. 바로 토게키스 이렇게 되게 뭉실뭉실하고 이뻐요. 구운 같아요. 야, 야, 잠깐만. 놀러와. 뿅. 안녕 뭉실이. 아이, 날 봐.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탈 수도 있어요. 펄럭펄럭거려서 귀찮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펄럭펄럭거리는 토게키스를 탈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이냐? 아니에요. 업데이트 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